120어학원 7월 일정. 7월에는 기말고사가 종료가 됩니다. 그동안 열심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여 좋은 성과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또한 7월에는 학교 방학이 있고 더불어 학원에서는 특강이 있습니다. 물놀이도 하고 여행도 해야겠지만 공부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기회가 방학이 되겠지요. 학원에서 준비한 알찬 특강을 들으면서 영어 실력을 쑥쑥 키워나가요. 지난달에는 치지 않았던 월간 모의고사도 진행됩니다. 이번 달 월간 모의고사와 다음 달 레벨 테스트 결과로 레벨 조정이 진행됩니다. 그러니 특강은 더더욱 들어야겠죠? 작년에 이어 올해도 실용영어 경시대회가 진행됩니다. 작년, 재작년 참석자 전원 수상의 전통을 올해도 이어나가야겠습니다. 이번 경시대회 특강은 방학 특강과 같이 진행되니까 잘 준비해서 올해도 전원 수상의 영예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래 상세 일정표를 보시고 학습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들의 영어 향상을 위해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는 120어학원이 되겠습니다.